안녕하세요. 베스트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가정센트럴아이파크 87.37제곱미터 매매 정보를 담았습니다. 그럼 사가정센트럴아이파크의 단지 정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사가정센트럴아이파크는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 1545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1505세대 11개 동으로 입주일은 2020년 7월 30일입니다. 전체 면적 범위는 87제곱미터부터 144제곱미터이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1.4대입니다. 단지 주변 학교는 서울면동 초등학교가 있고 대정동은 전체동까지이며 학교까지 도보로 약 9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그럼 추천 매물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공용면적 87.37제곱미터, 26.43평으로 매매가는 11억 9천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1년 3월 기준 8억 9,750만 원입니다. 해당 동은 109동이고 20층이며 남동향의 계단식 구조입니다. 방수는 3개이며 욕실수는 2개입니다. 여기까지 사가정센트럴아이파크 매물 정보를 간단하게 드렸는데요. 베스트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